입시를 묻다 피기맘.
그 다음에 이제 이 교과 전형들의 수상한 장치들이 되게 많이 생겼어요.
음.
이거 올해 면밀하게 보셔야 됩니다.
네.
가장 이제 수상한 짓을 많이 한 대학이 연세대학교입니다.
오.
연세대학교가 Z 점수란 이상한 점수를 반영합니다.
예.
마징가
<laughs>
제트처럼 아주 요물단지 Z 점수가 들어가요.
네.
그리고 나서 일 단계에서 오 배수나 뽑아.
오.
그러니까 이게 연세대학교 일 단계 됐다고 좋아할 일이 아니죠. 실제 경쟁률이 오 대 일, 육 대 일밖에 안 돼서 일 차는 통과 확률이 거의 뭐 어마어마하게 높아요.
네. 음. 음.
그리고 나면 수능 한 달 전에 무슨 짓을 하냐 하면 제시문 면접을 봐요.
아.
그러니까 실제로 연대는 이 정말 아, 어, 이게 교과 전형인지 저는 의문을 던지고 싶고, 개인적으로는 뭐 교육부가 태클을 좀 해야 되지 않을까.
네. 네. 어.
저는 뭐 Z 점수 쓰는 것까지는 모르겠으나 저 제시문 면접을 이게 두 개 동시에 쓰는 건 좀 오버하지 않을까 생각이 들고요.
네. 아. 네.
그다음에 이제 고려대학교는 무슨 안전장치를 뒀냐 하면 수상한 장치를 뒀냐 하면 수능 최저.
어.
이게 세계 최고의 수능 최저를 뒀죠. 그래서 작년 충족률이 오십팔 점 팔이었는데 뭐 좀 떨어질 거로 보이고요.
<laughs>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성대가 수능 최저에다가 정성평가까지 하겠다.
어. 아.
그래서 이제 여기 그래도 성대는 좀 양심이 있어서 뭐만 했냐 하면 진로 선택 과목의 세특을 보겠다.
네.
그래서 예를 들어서 뭐 삼 학년 때 물리투를 했는데 물리투를 어떻게 했는지 뭐 이런 걸 좀 보겠다라는 이중 안전장치를 해놓은 거죠.
음. 음. 네.
근데 저는 저 안전장치보다는 오히려 수능 최저의 영향력이 훨씬 클 거라고 봅니다.
음.
그 다음에 이제 서강대, 중대, 시립대는 안전장치가 하나밖에 없어요.
네.
수능 최저.
음.
그 다음에 이제 건대, 동대가 느닷없이 안전장치를 정성평가로 이제 곁들인 거죠.
아. 네. 네.
이제 원래 동국대는 올해도 했고요.
음.
건대가 이제 내년부터 실시를 하는 겁니다.
네.
그래서 이제 건대의 결과가 되게 중요한데 그건 좀 이따 보고요.
네.
그 다음에 이제 하나 더 볼 게 있어요.
네.
우리가 학생들이 진짜 싫어하는 게 뭐냐면 한 가지 이외에 다른 걸 하는 걸 되게 싫어합니다.
맞아. 맞아.
예를 들면 교과 백이면 교과 백이지 면접 봐?
예.
어, 시, 너무나 싫어합니다.
어, 맞아요.
그래서 이제 명지대가 되게 독특한 비교를 해볼 수 있는 전형이 있었어요, 작년에.
네.
똑같은 교과 전형인데 하나는 면접이 없고 하나는 면접이 있는 거야.
어.
그래서 이제 국어국문과가 면접이 없는 전형은 네 명을 뽑았어요.
네. 음.
경쟁률이 팔 점 팔 대 일로 서른다섯 명 냈고, 그 면접이 있는 거 오 배수나 뽑아.
네. 어.
그 뒤에 면접을 본 거야.
어.
거기 다섯 명인데 육십 명이 냈어.
네. 네.
이, 이 의외로 경쟁률은 여기가 높았죠.
그러니까.
근데 충원은 여기가 한 명 됐고 여기가 네 명이 된 거예요.
예.
근데 커트라인 차이를 보세요.
네. 어.
여기 일 점 삼이고 여기 이 점 오예요.
아.
면접 하나를 보겠다 그랬더니 내신 좋은 애는 일로 아무도 안 가고, 그러니까 내신이 좀 안 되는 친구들이 어?
어. 아. 음.
면접으로 나도 뒤집어 볼까?
아.
그런, 그러니까 확연하게 등급의 차이가 큽니다.
어, 그러네요, 진짜.
어마어마하게 커요.
네.
중문과 이 점 일, 이 점 오, 이 점 일, 이 점 이, 여기가 제일 작은 편이고, 여기 뭐 철학과는 이 점 일과 이 점 구입니다.
아. 예.
그러니까 그 이게 저기 학생들의 성격이 그대로 반영되는 거죠.
음. 네.
그러니까 이제 절대 귀찮은 거 하기 싫은.
면접 하나로 컷이 달라지네.
예. 이게 내신만 좋다. 그러면 면접도 싫고요, 정성평가도 싫고요, 수능 최저도 싫어요.
음. 네.
그럼 결국 갈 데가 없는 거예요.
아.
그러니까 그럼 본인의 기대치에 못 맞는 대학을 가야 돼.
음.
이게 얼마나 억울할까요? 제가 보니까 여기 예를 들면 네 명밖에 안 되지만 칠십 퍼센트면 네 명 중에 칠십 퍼센트면 얘가 삼 등이, 저기 이, 이 등, 아니, 삼 등이구나, 삼 등.
네. 어. 그렇죠. 한 삼 등 정도.
삼 등이죠.
예.
근데 일 점 삼 등급 내신으로 명지대 국어국문과에 최종적으로 갔다 좀 억울하지 않을까요?
네. 그럴 것 같아요. 예.
그러니까 이렇게 이거 싫고 저거 싫으면은 이 결과밖에 없다는 거예요.
네. 아, 그렇구나.
그래서 반드시, 어, 내가, 내가 갖고 있는 내신 등급에 비해 조금이라도 업그레이드를 하려면 그 대학들이 만들어 놓은 수상한 장치, <laughs> 이상한 장치를 도전하지 않으면 나타나기 쉽지 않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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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그렇구나.
그러니까 우리가 수능 최저 있냐 없냐에 따라서 얼마나 뒤집히고 있는지는 우리가 중대나 그 세종대 국민대 사례로 확인을 했고, 면접이 들어갔을 때 이 뒤바뀐 사례는 명지대 사례를 통해서 확인해 볼 수 있죠.
네. 예. 네. 네.
그렇다면 수능 최저가 없는 곳은 어떤 모양새일까?
음.
정말 교과만 하는 경우하고 수능 최저 없다라는 그 떡밥을 던져놓은 상태에 엄청난 낚싯바늘이 이제 면접하고 이런 데 걸려 있는 경우가 있죠.
음. 네. 음.
그래서 여기 보면은 한양대는 레알 교과만 반영합니다.
음. 네, 알겠고.
정말. 정말 내, 아무것도 없어요. 면접도 없고 최저도 없고 정말 내신만. 그것도 등급으로 딱 반영합니다.
그럼 컴퓨터가 다 하네요?
그렇죠.
오.
인간의 손을 안, 안 타는 거야. 그 여기는 내신 일 등급에 수능 이 등급 이하에서는 최고 대학이야. 왜 제가 수능 이 등급 이하라 그랬냐면 수능이 한 개라도 일 등급이 있으면 서, 연고대도 도전해볼 정시로, 그러니까 여기는 수능이 하여튼 이 등급 이하인 친구들인 거죠.
네. 그러, 그러네요. 음. 음.
내신 일이고 수능도 일이야.
네. 네.
그러면 한양대를 이걸 내면 안 되겠죠. 면접도 없는데.
그렇죠, 그렇죠. 예.
고기 대학 중엔 최고다라고 봅니다.
음.
그래서 뭐 내신이 일 점 이인데 수능이 삼 등급 나와. 그럼 한양대밖에 갈 수 없어.
음. 네.
그 다음에 이제 일반고 비율이 구십구 점 삼 퍼센트입니다.
보면 이백칠십칠 명 중에 이백칠십오 명이 다 일반고예요.
<laughs>
두 명이 기타라고 표시가 돼 있는데 저도 누군지 궁금합니다. <laughs> 그 다음에 이제 이백삼십 개 고등학교에서 학생 한 명씩이라도 배출을 했어요.
네. 음,
평균적으로 보면은 이백칠십칠 명 뽑았거든요.
음, 네.
최종적으로. 그러니까 한 학교당 일 점 이 명 정도 배출된 거니까 여기를 갈 만한 일반고에서는 전교 일 등에서 삼 등선 중에 한 명 정도 붙는 그런 거고요.
아, 오, 네,
지원은 총 천구백십 명이 했어요.
네.
근데 놀라운 건 충원이 칠백칠십칠 명이나.
우와, 어마어마하네요.
왜냐하면 그 내신이면 서울대 갈 수도 있고 연대 갈 수도 있고 최저 맞추면 고대 갈 수도 있고.
음, 맞네. 전교 일, 삼 등이니까.
네.
음, 네,
그러니까 여기서 빠-, 엄청 빠져나가죠. 또 의대 지역 인재부터 해서 빠져나갈 때가 되게 많아.
네, 네.
그러면 우리나라 일반고가 천오백 개 정도 되거든요.
음, 네,
그러니까 천구백 명이 냈다는 건 뭐 강남이랑 뭐 일부 일반고들 제외하고 나면 일반고에서 한두 명씩은 낸 거고, 예, 하나 정도는 낸 거고, 그 중에 어, 서울대, 연대, 뭐 의대로 빠져나간 친구들이 칠백칠십칠 명 정도 있다.
네. 여섯 장 중에 하나는 넣는다. 네, 음, 네, 네.
그런 의미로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에 지원 자체가 이제 천오백 개 일반고 중에 한양대 합격생을 배출할 수 없는 학교가 있어요.
어,
일반고 중에. 왜? 일 번. 지원 자체를 안 해.
음,
어느 학교일까요? 수능 센 학교죠.
그렇겠죠. 강남이나 뭐 이런, 강남형.
그렇죠. 단대부고 아무도 안 냅니다.
음, 네, 음,
수능이 잘 나오는 학교는 붙을까봐 낼 수 없죠. 그래서 이제 정시로 연고대 이상이 가능한 아이들은 여기를 지원하지 않는 거고, 두 번째로는 일, 이 등이 의학계열이나 서연고로 빠져나가는, 이 친구가 여기 칠백칠십칠 명 빠져나간 데 해당되는 거죠.
네, 음, 음, 네,
예를 들어서 내가 저기 강원도 지역의 일반고 일 등인데 강원대 의대 지역인재 전형을 냈고 한양대를 냈어.
음, 음, 네,
한, 강원대 의대 붙으면 빠져나가겠죠.
그쵸.
그렇게 빠져나가는 친구들이 칠백칠십칠 명이 있었기 때문에 없는 거고, 그 다음에 지방의 소수 학교, 예를 들면 전교생이 한 칠십 명이야.
음,
내신이 너무나 안 좋아요.
음,
그러니까 이거 하나가 좀 불합리한 거죠. 왜냐하면 백 퍼센트 교과 전형의 문제점은 어, 소-, 인원이 소수인 군단이나 시골 학교 학생들한테 불리합니다.
맞네. 아, 농어촌 학교 불리하네요, 진짜.
그렇죠. 그래서 농어촌 전형하고 좀 균형을 맞추거나 그럴 필요는 좀 있어 보입니다.
네, 음,
이게 한양대 결과예요. 그렇게 해서 나온 한양대 결과.
음,
건축학과 네 명 모집했고 이십사 명이 지원했어요. 근데, 어, 명목상 경쟁률은 육 대 일인데 충원이 열두 명이나 됐어. 그러면 최종적으로 열여섯 명이 된 거예요.
음. 네.
그러면 이십사 명 중에 열여섯 명이 됐으니까 실질 경쟁률은 일 점 오 대 일이야.
음.
그래서 여기가 이제 최종이 일 점 사오가 평균이고 일 점 오이.
어.
그러니까 이렇게 실질 경쟁 충원으로 많이 빠져나간 데는 일 점 오까지도 가.
음.
하지만 그렇지 않은 데는 일 점 이, 일 점 일팔, 일 점 일칠 다 일 점 오 앞쪽이죠.
야.
그러니까 뭐 한양대 교과전형인데 뭐 내가 일 등급 후반인데 가본다.
와. 네.
이건 쉽지 않은 구조다.
음. 네.
자, 인문계열 쪽도 마찬가지입니다.
네.
문과보다는 조금 낮죠. 그러니까 확실히 음, 우리가 시립대에서부터 계속 보아오지만 최상위권은 이과가 문과를 내신에서 압도했다.
음. 네. 그런 것 같아요. 네, 네.
이걸 보일 수 있죠. 여기가 일 점 오에서 일 점 중반대까지 포진이 돼 있는데 여기도 보면 충원까지 한 실질 경쟁률은 삼 대 일을 넘는 데는 많지 않습니다.
네. 네.
흔치 않아요. 그렇기 때문에 수능 최저가 좀 불안한 친구들은 어쨌든 최상위권 한양대를 활용해야 되는 거, 이건 명심해야 될 것 같아요.
음. 네. 음.
그 다음에 이제 정성평가를 보는 대학. 이제 한양대는 우리가 아무것도 없는 대학이었는데 이제는 수능 최저는 없지만 안전장치로 면접도 안 보지만 이상한 정성평가, 서류평가를 넣은 학교들 보면은 와, 이 동국대입니다.
음. 음. 음.
동국대 이천이십이 학년도 교과전형 최초예요. 그러니까 정성평가가 들어가 있는 그 통합형 수능 이후에 최초 발표된 결과입니다.
네.
이 저희 충격적이죠. 여기서 우리 알아볼 수 있는 거는 뭐냐면 제가 여기 노란색을 칠해 놨는데 정성평가 비율이 사십 퍼센트예요.
네. 오.
정성평가 사십 퍼센트.
예. 과연 이 대학은 어떻게 나올까, 결과가?
예, 이걸 누, 어떻게 하는지는 아무도 몰라요.
아무도 모를.
아무도 모르지. 지네들 맘이지.
분명히 교관대 학종이네요.
그죠. 이게 아주 아무도 모르는 이상한 전형이에요.
<laughs>
자, 그래서 여기 보면은 음, 불교학과는 뭐 큰 의미는 없으니까 영문과를 보면 열네 명 뽑았는데 백칠십팔 명이나 냈어요.
예, 예, 예. 네.
경쟁률이 명목상으로 십이 점 칠일 대 일이고 충원이 무려 몇 명이 있었냐면 사십육 명이 있었어.
예. 어, 삼십, 삼십이 명.
아니, 아니 저기 삼십이 명. 그러면 충원을 고려하면 삼 점 팔칠 대 일입니다.
네.
실제 경쟁률은 삼 대 일 언더죠.
네, 네.
그리고 여기 최저가 없기 때문에 최저로 떨어지는 애들은 없는 거야.
어, 네.
그리고 무조건 이제 면접도 없어요. 끝까지 서류만 보고 뽑는 거거든요.
네, 네, 네,
그래서 여기 보면은 영문과가 어, 지원자 평균은 이 점 팔이 등급인데 합격자 최종 평균이 이 점 이칠이고 꼴찌가 이 점 구육입니다.
네, 네. 오, 최저가 없는데.
그러니까 예.
어디보다 세요 이거? 어디보다 약해요? 아까 세종대, 세종대가 엄청 훨씬 높죠.
아, 예, 예. 네, 네.
훨씬 높, 아무것도 없는 세종대가.
오,
그러니까 이 뭔가 이상한 게 들어가면 그 일단 아이들이 소극적이 되기도 하고 어떻게 뽑는지 알 수도 없어요.
네.
여기 보면 재밌는 데이터가 있습니다.
음, 네,
뭐냐면 경영학과 보면요.
네, 네.
스물두 명 뽑아요. 이게 난 물어보고 싶어.
어, 우와.
근데 오백사십칠 명이 됐어요. 이십사 점 팔육 대 일이고 충원이 무려 오십칠 명이 빠져나가서 충원을 고려하면 그래도 칠 대 일 정도 되는 거예요.
예, 네, 네, 예,
근데 여기 보면은 지원자 평균은 이 점 육칠 대 일이었고요.
네,
그 다음이 최종 평균이 이 점 육삼이잖아요.
네. 오,
근데 꼴찌가 이 점 오이야. 아, 사 점 오이예요.
아, 사 점 오이? 우와.
이거 물어보고 싶어.
오, 야,
교과 전형인데. 이 친구가 그 비교과 서류가 얼마나 좋았는지, 아니면 색안경을 끼고 그 고교 블라인드를 무시하고 좋아하는 고등학교를 뽑은 건지, 이런 거는 좀 해명이 돼야 될 필요는
네, 음, 네, 오, 야. 여기는 이제 특목 쪽은 아닐 것 같은데 해서.
자사고 같은 데 있을 수 있죠. 외고, 외고 있을 수 있죠.
아, 예, 아,
그리고 이 센과들 일부, 일부 과에서 삼 등급, 사 등급까지 붙었던 그 효과가 이 사십 퍼센트 나타나고 있다.
오, 그렇구나. 네, 음,
근데 이제 내년부터 동국대는 이걸 삼십 퍼센트 줄이긴 했어요.
네,
그래도 이거 굉장히 세종대랑 비교해 보면 정성이라는 게 들어가서 아, 그래서 치성을 많이 드리는 거예요.
정성을, 음,
하여튼 이렇게 하여튼 말도 안 되게 요동치는 결과가 나타났고, 음, 요 이제 건대가 요 대열에 합류하는 거죠.
<laughs> 교관대, 네,
건대가 요 대열에 합류를 해서 내년도 건대 동대는 아, 저는 약간 의심해 보는 게 진짜 학교 맘대로 뽑고 싶다.
음, 아오, 아, 야.
학교 맘대로.
근데 이 학교들이 평소 경쟁률이 무시무시한 학교들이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여기 돈 버는 데는 최고겠죠. 아. 경쟁률. 그 다음에 이제 이과 쪽을 봐도요.
네,
수학과가 다섯 명밖에 안 뽑는데 십삼 대 일이었잖아요.
네,
근데 충원이 여덟 명 나가서 오 대 일 정도 됐어.
음,
근데 여기 지원 평균은 이 점 팔오인데요.
음, 음,
최저로 삼 점 삼팔.
음,
뭐 이 정도는 그래도 뭐 수학만 일 등급이고 나머지 뭐 에서 뭐 사회에서 오 등급 받아서 좀 낮아졌다.
네,
그런 애를 뽑아줬다. 아니면은 그 세특을 잘해서 그 가점을 줬다.
음,
뭐 이렇게 얘기를 할 수 있는데 기준이 명확하지 않아. 오히려 학종보다 이건 명확하지 않은 것 같아요.
음, 음, 음,
그런 측면에서 약간 교과 전형인데 혼란을 초래하고 있는 게 보이고, 이과도 삼 등급이 넘어가는 전형들이 꽤 많죠.
네,
그 전반적으로 아까 우리가 시립대를 통해서 예상해 봤듯이 음, 건대 동대가 이 등급 중반에서 이 말, 그리고 낮은 데가 삼까지 넘어가는 데가 일부 있을 수 있다.
음, 네, 네, 음,
이제 자기가 이제 세특이라든가 나머지 교과 준비 자체를 잘했다라고 하면은 건대 동대 하나 정도 도전해 보면서 가는 것도 방법이다.
음흠. 오.
역시 근데 여기를 내려고 하면은 저기 정시로 건대 동대를 갈 성적보다 수능은 안 나오는 친구들 위주로 내겠죠.
네.
그러니까 뭐 솔직히 일부, 근데 여긴 또 학종들도 있잖아.
음.
건대도 있고 동국대도 학종들도 있어서 학생들이 좀 혼란에 빠질 가능성은 좀 있을 것 같아요.
네. 음.
그래서 어쨌거나 오늘의 주제인 것처럼 아이들 입장에서 뭔가 끼는 걸 무조건 싫어한다.
네.
그걸 볼 수 있죠.
네.
그래서 이제 교과 전형을 준비하는 우리 친구들한테 마지막으로 제가 조언을 몇 개를 해보면, 교과와 수능의 균형 상태를 꼭 확인해야 된다.
네. 음.
그래서 내신 평균 등급과 수능 모의고사 등급 또는 백분위를 반드시 크로스 체크를 해보고, 수시로 가능한 대학 리스트, 정시로 가는 대학 리스트를 뽑아보고, 사례는 뭐 예를 들면 예를 이런 거죠.
음. 네. 네.
내신 일에 수능도 일, 내신 일인데 수능이 이, 내신 일인데 수능이 삼이냐, 또는 뭐 내신은 삼이고 수능이 이냐, 요거에 따라서 자기 균형을 좀 파악을 해둘 필요가 있다는 거고요.
어허. 예. 음. 네. 네.
그 다음에 수능 최저 반드시 체크해라.
음.
그리고 그러면 이제 어쨌거나 이게 이제 교과 전형 함부로 갈 수 없어요.
네.
교과 전형인데 아무것도 없다. 그러면 컷이 천장이라는 거고, 심지어는 아까 우리 세종대마저도 일 등급대가 무지 많았잖아요.
네. 네.
이제 뭔가 하나 있다.
음.
장애물이 반드시 있다. 수능 최저가 있든 면접이 있든 서류 평가가 있든.
안전 장치가 있다. 네. 면접. 네, 네.
그 다음에 이제 고삼 때 수능 준비에 교과 전형이라고 방심하면 안 되고, 뭐 우리 내신 일 학기 내신까지는 신경을 써야 되겠지만 그 이후에 특히 저는 이 학기가 되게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음. 네. 음. 네.
아등바등 수능 최저 맞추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된다.
네.
그리고 이제 고이 학생들의 경우, 이제 선배들 사례에서도 우리가 충분히 봤지만 교과하고 수능 균형 학습하려고 이 학년 때부터 좀 애를 써야 된다.
음. 음. 네.
그래서 일 년에 반은 내신 공부하고 일 년에 반은 수능 공부해야 된다.
네.
그리고 그 수능 모의고사 세 번, 네 번 보는 거 내신처럼 자기 백분위 관리, 성적 관리 해야 된다.
음. 음. 네.
그런 거 말씀드리고 싶고요. 일 학년의 경우는 정말 일 년에 시험이 일곱 번 있다. 내신 네 번, 모의고사 세 번.
음.
그래서 이 세 개의 성적을 동일하게 관리해야 된다는 거 꼭 말씀드리고 싶고요.
음. 아하. 네.
중학생의 경우는 중학교 때 고일 내신 대비, 고이 내신 대비 이런 거 신경 쓰지 말고 확실히 수능 준비에 만전을 기해라.
어. 음.
그 얘기를 전체적으로 드리고 싶습니다.
음. 네. 알겠습니다.
균형.
와우. 균형.
음, 균형.
네. 그러니까 진짜 그, 그 장치가 하나씩 들어갈 때마다 확 달라지는 거를 요 음. 실제 자료, 대학에서 공개한 자료를 갖고 보니까 확 와닿습니다.
네. 네.
네. 자, 오늘도 이해웅 소장님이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고맙습니다.